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TV입니다. 네, 오늘 이제 어제 나스닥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스닥 차트 좀 보면서 특히 이제 반도체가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속슬이 굉장한 상승을 했죠. 속슬이 이제 하루에 이제 12%가 급등을 했는데, 그래서 차트 좀 살펴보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굉장히 큰 상승이 좀 나왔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량을 좀 꾸준히 홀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큰 수익이 났고, 특히 이제 속슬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속슬이 많이 올라왔는데, 일단은 QQQ 차트부터 먼저 보면서 설명을 좀 할게요. QQQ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보면은 지금 제가 커뮤니티 영상에서도 올려드렸지만 bull flag 패턴이 지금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Bull flag 패턴은 쉽게 말해서 깃발 패턴인데, bull flag 이렇게 만들고 다시 이렇게 올리는 요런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하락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이제 상승으로 좀 진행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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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파가 마무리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더 떨어질 거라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사실 저도 조정을 올 거로 봤는데 더 올렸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실 힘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하락 채널에서 지지를 좀 확인하고 이제 다시 올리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보시면은 지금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나스닥의 상승세는 세 달의 이제 기간 조정 후에 전혀 꺾이지 않았다. 여전히 잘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힘이 어느 정도 이제 아직도 이제 응축이 돼 있었기 때문에 세 달간 이제 열심히 이제 기를 모았잖아요. 그래서 개미들 털었기 때문에 사실 하락폭은 별로 크지 않은데 이제 기간 조정이 한 세 달 됐다 보니까 크게 보면 횡보장이지만 개미들이 많이 지쳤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요 하락 채널을 이제 돌파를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다시 빠지더라도 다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흐름으로 저는 전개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크게 상승을 해주길 저도 기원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장을 매우 좋게 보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SOX 이제 그 반도체 차트 한번 보시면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크게 급등이 나왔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단기적으로 지금 이 긴 하방 추세를 어느 정도 이제 완전히 벗어나는 흐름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호재가 될 수 있다. 요거는 이제 왜 그랬냐면은 TSMC가 좀 잘 나왔어요. TSMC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게 실적이 좀 잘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TSMC가 이제 굉장히 이제 큰 거래량을 띄우면서 장대로 올렸습니다. 요게 굉장히 컸어요. TSMC 하면 또 반도체에서 굉장히 비중이 큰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TSMC가 좀 잘 가는 바람에 좀 이제 상승을 하려는 모멘텀이 생겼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TQQQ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TQ 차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나스닥이랑 비슷하죠. 비슷한데 이제 조금 더 이제 레버리지다 보니까 많이 녹아가지고 50주 이평에 닿았지만은 50주 이평선에서 이제 반등이 좀 시작된 모습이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하락 채널을 완전히 벗어나는 흐름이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SOXL 같은 경우에는 속슬은 이제 어느 정도 아직 이제 하락 채널을 이제 벗어난 모습이죠. 벗어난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제 하락폭이 더 컸다 보니까 50주 이평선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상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어쨌든 간에 200일 이평선 위로는 올라왔다. 이 200일 이평선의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나쁘진 않죠. 여기 200일 이평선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그 위로 올라온 상태고, 단기적으로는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 일봉상으로는 맞은 상태입니다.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추세를 이제 돌렸기 때문에 괜찮다고 볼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저점 부근에서 이제 속스를 100주를 추매를 했잖아요. 그 근거가 제가 이제 영상 많이 찍어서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항상 보고 있는 게 이제 속슬과 TQQQ의 차트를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 비교해 보면은 요 세 구간에서 RSI가 전부 바닥을 찍었습니다. 여기서도 한번 찍었는데 여기서는 여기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요 네 가지 포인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라고 했죠? 요 RSI가 이렇게 일봉상에서 단기적으로 바닥을 찍었을 때는 속슬은 굉장히 저평가 구간이다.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제 속슬을 100주를 추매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영상에서도 제가 다 알려드렸죠. 그 후로 이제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TQQQ에 비해서 뭐 불즈, 판구, 속슬 같은 그런 이제 레버리지들이 더 잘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왜냐면 상승장이니까. 하락장 때는 당연히 TQQQ가 방어력이 좋겠지만 그 후에는 이제 또 불즈, 판구, 속슬 이런 애들이 잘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죠. 지금은 TQ보다는 판구, 불즈, 속슬 같은 걸 사야 된다. 그래서 저는 요번 조정장에서는 TQQQ는 단 한 주도 늘리지 않았습니다. 요걸 세 개를 집중적으로 매집을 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이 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도 한번 보면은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이제 나스닥이 어차피 올라가면 이제 테슬라도 올라가는 거 맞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반등폭이 이제 막 엄청 좋진 않죠. 그래서 조금은 아쉬운 모습이지만 어쨌든 간에 200일 이평선을 좀 비비는 데까지는 올라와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결국에는 이제 모멘텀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 이제 테슬라도 잘 가지 않을까. 근데 단기적으로는 아직도 조금 힘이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기간 조정이 좀 지나고 나면은 이제 모멘텀이 좀 회복이 될 것 같다. 저는 그 기간 조정을 한 달에서 한 3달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 정도만 기다리면 테슬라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량 홀딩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모멘텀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고, 나스닥 투자하시는 분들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TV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